안녕하세요. 길벗 황계찬 목사입니다. 일월의 세 번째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는 성경에서 가장 슬픈 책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슬퍼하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애절함이 담겨 있습니다. 다섯 장으로 구성된 애가는 그 중에서 세 장이 슬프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해결되지 않은 슬픔의 외침으로 가득합니다. 회피하고 싶고 부정하고 싶은 고통과 비극의 한복판에서 인간의 원초적인 비통함과 울부짖음이 날 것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누구나가 경험하지만 누구도 익숙해지지 않는 깊은 절망과 슬픔과 고통의 문제 앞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그것들을 건너가야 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면 언제나 기뻐해야 하고 항상 웃음을 잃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슬픔과 절망은 현실입니다. 신앙이 있다고 해서 언제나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찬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신앙이 있기 때문에 느닷없이 일상을 허물어버린 재난과 시련 앞에 더욱 혼란스럽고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살아온 삶인데 왜 이런 고통과 슬픔을 겪어야 하는지 당황스러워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깊은 절망과 슬픔 앞에서 그것을 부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별일 아닌 듯이 애써 침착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고 불만을 토로하고 항변하며 탄원합니다. 감추거나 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하심에 대한 믿음과 소망으로 극심한 고통과 슬픔을 딛고 다시 일어섭니다. 이것이 예레미야 애가가 보여주는 슬픔에 대처하는 그리스도인의 영성입니다. 슬퍼하지 않는 것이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고통스러워하지 않는 것이 건강한 영성이 아닙니다. 슬픔 앞에 슬퍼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의 고통에 무감해질 수 있습니다. 즐겁고 기쁘기만 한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슬퍼할 줄 알고 함께 아파할 줄 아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영성입니다. 슬픔과 고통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며 이웃의 심정을 헤아리게 합니다. 우리를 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극심한 슬픔과 고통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